요한이서 일 장. 택함받은 부인과 그녀의 자녀들에게 장로인 내가 편지하노라. 내가 진리 안에서 그들을 사랑하노라. 그리고 나뿐만 아니라 진리를 안 모든 자들도 그들을 사랑하노니 우리 안에 내주하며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할 진리를 위함이라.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그리고 아버지의 아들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자비와 평안이 진리와 사랑 안에서 너희와 함께 있기를 기원하노라. 우리가 아버지께로부터 명령을 받은 대로 너희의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살아가는 것을 내가 발견하였기에 나는 대단히 크게 기뻐하였느니라. 그런즉 부인이여, 마치 내가 너에게 어떤 새로운 계명을 기록하듯 하지 않고 다만 우리가 초기부터 가진 계명을 기록하는 것 같이 하노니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한다고 이제 내가 너에게 간청하노라. 그리고 이것이 사랑이니 곧 우리가 그분의 명령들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라. 이것이 명령이니 곧 너희가 초기부터 들었던 것 같이 너희가 그 가운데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라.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 안에 오신 것을 시인하지 아니하는 많은 속이는 자들이 세상 속으로 들어왔기 때문이라. 이런 자는 속이는 자요 적그리스도니라. 우리 자신이 이룩해 놓은 그것들을 잃지 아니하도록 너희 자신을 살펴보고 오히려 우리가 온전한 보상을 받도록 너희 자신을 살펴보라. 누구든지 불법을 행하며 그리스도의 교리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이 없느니라. 그리스도의 교리 안에 거하는 자, 그에게는 아버지와 아들이 모두 있느니라. 만일 어떤 이가 너희에게 오면서 이 교리를 가지고 오지 않는다면 너희의 집 안으로 그를 영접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그를 성공하게 해주시기를 기원하지도 말라. 이는 하나님께서 그를 성공하게 해주시기를 기원하는 자는 그의 악한 행실들에 동참자가 되기 때문이라. 너희에게 기록할 것들이 많이 있으나 나는 종이와 잉크로 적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오히려 우리의 즐거움이 충만해지도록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서 얼굴과 얼굴을 마주하여 이야기할 것을 확신 가운데 기대하노라. 너의 택함받은 자매의 자녀들이 너에게 문안하노라. 아멘.